Daily challenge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플레이. 어, 이제 첫 번째 어, 아프리카의 어딘가인데 어, 케냐 자동차가 없는 거 보면 어, 볼티몰스 볼티 볼티모어 오리올스. 아, 네. 아마 어, 이게 좀 헷갈리는데 나이지리아 같기도 하고. 근데 뒤에 경찰차가 없어서 어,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케냐가 좀 최근에 새 coverage가 나와가지고 케냐일 수도 있겠네요. 젠포인 거 보면. 그리고 그냥 지형도 그냥 케냐 같고요. 이제 좌측 통행인지 우측 통행인지, 좌측 통행이 맞네요. 네, 케냐 coverage네요. 네. 새로 나온 거 키요지. 이 분 정도 남았죠? 살론. 어 영어 랑가샤예요. 지명이 안 나오네요. 어, 일단은 그냥 몸바사 근처로 가지 않을까 하는데 여기 또 지명 어 인디펜던트 어 엘도레트 스와힐리 엘도레트 엘도레트 National. 아, 자꾸 안돼. 이게 엘도레트가 아닌가 한데 잘 모르겠네요. 일 분 정도 남았죠? 또 표지판 같은 게 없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모라이아 엘도레트 분고마 트랜스 엘도레트. 엘도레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케냐 가서 엘도레트 분고마 분고마는 찾았는데요. 분고마 찾았으니까 분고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trans 그 교, trans면 transportation인데 분고마에서 오는 그런 걸 수 있는데 뭐 일단 분고마로 가보겠습니다. 아, 엘도레트 바로 옆. 엘도레트 world famous for elite. 아, 엘리우드 킵초게 그 마라토너, 아, 엘리우드 킵초게가 엘도레트 출신이라고 하네요. 아, 칠십팔 킬로미터? 괜찮습니다. 한국에선 제일 높은 점수를 어, 얻었고요. 일단 다음 어, 유럽이죠. 어, 독일어 쓰고 있고 이 B 같은 건 B 같은 글자는 S 랑 비슷한 글자인데 일단 독일이죠. 독일어를 쓰는 나라죠. 독일일 수도 있고 독일 아니면 오스트리아 같네요. 네. 스위스는 아닌 것 같고 로 카메라가 좀 다른 거 보면 어 이거 이게 안 보여서 아쉽네요. 티벳 국기가 있네. 뭔 D, D, E, D E 봤던 것 같아요. 네, D E 독일입니다. 티벳, 티벳은 아니고요. D E 뮌헨에서 좀 저런 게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어, 지명을 찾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에서 끝나네. 네, 이 분 정도 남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표지판이 많아가지고 쉬운데, 아, 좀 표지판이 많이 없는 나라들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어, 여기 정치지, 아, 네, 여기 있고, 아, 독일어를 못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어, 스테스타디온, 도이치 어쩌고 저쩌고 일 분 정도 남았고요. 어, 표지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에베르트 스트리트, 큐테 스트리트. 그렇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네요. 또 트램, 트램이 있는 거 보면 작은 도시는 아니거든요. 어, 뮌헨은 아닌 것 같은데 뮌헨일까? 뮌헨은, 네, 뮌헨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어렵네요. 삼십 초. 미국 국기, 네덜란드 국기 다 나오는데 지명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일단 그냥 어, 여기는 아닌데, 아, 함부르크 하겠습니다. 함부르크. 카셀. 그림 형제가 살고 있었던 어, 카셀이라고 나오네요. 아쉽습니다. 아, 카셀 봤던 것 같은데 도시인 줄 몰랐네요. 독일을 잘 몰라서. 어, 네. 이제 스칸디나비아 같죠? 어, 스웨덴? 네, 스웨덴이네요. 우크라이나 아니고 스웨덴입니다. 스웨덴은 이거 되게 어려운데 워낙에 조그만한 마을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웨덴 언어도 되게 어, 어렵고 일단은 스웨덴, 네, 맞지 않, 네, 맞아요. 가끔 스웨덴이랑 핀란드 많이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 아, 막다른 길이네요. 여긴 없고 또 이쪽으로 갔었나? 아니에요, 네. 큰 길이 나오네요. 아, 다시 표지판이 필요한데 어, 여기 있긴 있어요. 보르그루인 뭔 문화재가 있는 곳 같은데. 아, 스웨덴 라운드는 일단 찍어야 될 것 같네요. 일 분 삼십 초 나왔으니까. 표지판도 거의 안 보이고 그냥 중부 스웨덴? 아, 근데 이렇게 기차도 있고 음, 잘 모르겠네요. 오늘 데일리 챌린지 좀 힘든 편입니다. 어제는 첫 라운드부터 목포가 나와가지고 대한민국 목포가 나와가지고 되게 쉬웠는데 일단 바다 근처, 강이나 바다 근처 있죠? 근데 오늘은 어, 많이 어렵네요. 스웨덴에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한 삼십 초 남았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뭐 도로명도 안 나오고 일단 호수 근처에 있는 좀 제법 규모가 있는 그런 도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가볼게요. 박스죠. 스톡홀름 근처네요, 그냥. 네. 아, 저 기차가 스톡홀름 가는 기차라고 나오네요. 음, 사천 점. 일단 가보겠습니다. 다음, 다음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어, 구소련 영향권 같은데, 구소련 국가 같은데, 우크라이나일 수도 있고, 러시아, 러시아가, 아, 우크라이나요. 우크라이나어가 보이죠? 여기 이런 아이가 있으면 우크라이나어입니다. 키릴 문자에. 러시아어는 저 아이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그 지도와 국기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또 대부분 구글 스트리트 뷰에서 사진을 어, 뭐, 어, 이천십사 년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렇게 퀄리티가 높지가 않습니다. 그 사진 퀄리티가 높지가 않습니다. 어, 다 우크라이나어를 쓰는 거 보면 키예프 서쪽 같거든요. 키예프 동쪽은 보통 아니면 남부 쪽, 오데사, 자포리지아 이쪽은 어, 러시아어를 많이 써가지고요. 키예프일 수도 있고 리비, 리비브는 아닌 것 같아요. 리비브는 보통 되게 옛날 건물들이 많은데 이거는 좀, 어, 상대적으로 어, 새로 만든 그런 소련 시대 건물인 것 같아가지고요. 여기 주소가 있으려나? 아, 주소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어차피 안 보입니다. 아, 이제 한번 어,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다 도로명이네요. 도시명은 안 나오고 일 분 정도 남았고요. 아, 주소가 있는데 도로명까지밖에 안 나오고 네, 도로명까지밖에 안 나오네요. 도시는 안 보이고. 어, 여기 오데사, 볼로다르, 볼로다르카. 이제 그러면 그냥 이런데 우만, 비니치아 이쪽 갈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이바노 프랑키비스크 생각을 했는데 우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대적으로 큰 도시니까 빌라 체르프카, 하얀 교회라는 뜻이네요. 뭐 백이십일 킬로미터 괜찮습니다. 네, 마지막 라운드는 태국 같죠? 이 태국에만 볼 수 있는 이 전봇대 스티커, 좌측 통행, 태국어, 그리고 이 태국 그 전봇대도 보이고요. 태국은 사실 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태국 말도 모르고 문자도 읽을 줄도 몰, 몰라가지고요. 한번 그래도 좀 찾아보고 어, 한번 게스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좀 뭐가 나오죠? 반다카오. 큰 길이 나왔어요. 이건 다 태국어고요. 이쪽으로 가야 그래도 계속 큰 길인 것 같아요. 국경 근처 같기도 하고 뭔가 뭔가 느낌상으로는 트라트, 트라트 fishing port. 느낌상으로는 좀 남부 같거든요. 트라트라는 도시 있는 것 같은. 아, 트라트 여기 찾았습니다. 트라트라는 도시고 fishing port. 그건 모르겠네요. 트라트 Fisheries Office Stadium. 트라트 여기인 것 같은데 정확히 어딘지는 잘 모르겠네요. 반단카오, 반단카오, 반단카오. 일단 트라트에서 어, 스타디움을 찾은 것 같아요. 네. 트라트 스타디움을 찾았고 저기에서 트라트 스타디움은 일단 방향을 봅시다.
남서쪽으로 나오네요. 그러면 이쪽이 아닐까. 이게 큰 도로고, 어, 이것도 또 제법 규모가 있는 도로여서요. 남서, 남서로 쭉 간 도로. 그냥 여길 수도 있고 잘 모르겠네요. 건물이 아, 거의 없거든요, 여긴. 건물이 없는 곳은 한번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 이쪽 맞았네요. 그래도 그래도 삼 점 구 킬로미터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데일리 챌린지는 이만 이천오백십 점으로 어, 마무리되었습니다. Breakdown을 보면 어, 케냐 좀 아쉬웠죠? 엘도레트 이거만 봤으면 됐는데 그래도 괜찮았고 마지막 라운드는 좋았는데 이 스웨덴이랑 독일 라운드가 아쉬웠습니다. 카셀, 독일 지리를 잘 몰라가지고 어, 우크라이나도 좀 더 운이 따라줬으면 좋았겠고 근데 그래도 어, 이만 이천오백 점이면 괜찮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지오게서 칠월 일일 데일리 챌린지 마칩니다.